우리 반바지들이 정말 많이 기다리신 발마칸 코트, 다양한 브랜드에서 굉장히 많이 전개가 됐기 때문에 select하기가 정말 쉽지 않았어요. VANA. 우리 반바지들이 정말 많이 기다리신 발마칸 코트, 그리고 코트를 딱 한 가지 스타일만 착용할 수 있다면 저 역시 발마칸 코트인데요. 이런 발마칸 코트, 드디어 제가 착용하고 싶은 아이템으로만 모아 모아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올해 특히 발마칸 스타일의 코트들이 다양한 브랜드에서 굉장히 많이 전개가 됐기 때문에 select하기가 정말 쉽지 않았어요. 아무튼 고심 끝에 하나둘 데려오게 됐으니 여러분들의 행복 쇼핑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먼저 코트 소개에 앞서 모두가 궁금해하실 부분, 발마칸 코트와 맥코트의 차이가 대체 뭔가요? 이 차이를 명확하게 알기 위해서는 오리지널의 디테일을 살펴보면 알 수 있는데, 발마칸 코트는 방수, 방풍 등의 목적으로 프러시안 칼라에 솔기가 없는 레글런 슬리브를 차용했어요. 반대로 맥코트는 좀 더 직관적인 칼라에 일반적인 솔기가 있는 슬리브 형태를 띠고 있는데, 사실 이런 슬리브가 있는 코트 중 작은 특징들만 일치해도 발마칸 코트라는 제품명을 명시한 아이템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정확하진 않지만 맥코트의 뿌리는 발마칸 코트에서 비롯됐다는 말이 있기 때문에 오리지널 대비 슬리브가 정확히 다른 형태로 두 제품의 특징은 명확하지만 현대에 있어 두 아이템을 해석하는 모티브가 되는 디테일들이 굉장히 비슷하기 때문에 그 경계를 명확히 나누기는 굉장히 힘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소개해드리는 아이템, 발마칸 코트와 맥코트 모두 포함되었고, 발마칸 코트 중에도 그 특징이 맥코트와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 아이템도 있으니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럼 키 백육십구인 제가 선정한 발마칸 코트 바로 봐볼까요? 첫 번째는 인사일런스 폴텍스 발마칸 코트. 이 제품이 첫 번째인 이유, 그냥 가격순이에요. 아무튼 이 아이템을 데리고 온 이유는 뒤에 보여드릴 발마칸 코트들과의 무드가 크게 대비되기 때문이에요. 뭐랄까, 곱스러운 디자인? 일반적인 발마칸 코트처럼 투박한 아우라가 아닌 선이 부드럽고 깔끔한 느낌이 크게 드는 아이템이에요. 어떻게 보면 전형적인 트렌치 코트에서 디테일들을 덜어낸 느낌도 크게 나는데, 원단 역시 울, 나일론, 캐시미어 혼방에 십칠 온즈 두께감으로 비교적 얇고 부드러운 아주 소프트한 느낌이에요. 그래서인지 착용 시 찰랑거리는 느낌이 있고 선이 굉장히 아름다운데 미니멀의 테마를 둔 인사일런스의 아이덴티티가 아주 잘 반영된 아이템이지 않나 싶네요. 또 제품명에 걸맞게 로브를 통해 다양한 연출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부드러운 남성상을 보여주고 싶으신 분들에게 어울릴 코트가 되겠네요. S 사이즈 기준 뒷기장 백십이 센티미터인데 백육십구인 제가 착용 시 전혀 긴 느낌은 받지 못했으니 사이즈 선택 시 참고해주세요. 두 번째, 쿠어 엠티알 발마칸 코트. 이 아이템은 오버핏보다는 거의 스탠다드한 핏에 가깝고 튀는 디테일 하나 없이 베이직한 면모가 크게 돋보이는 아이템인데 준수한 원단에 최소로 필요한 디테일들이 적용되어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아우라를 보여주는 아이템이에요. 원단의 경우 울, 폴리, 캐시미어, 엘라스테인 혼방으로 각이 잘 살고 굉장히 부드러운 느낌이지만 가격대 이상의 원단이 아닌 해당 가격대에 아주 적절하면서 체감적으로 최대한 좋은 느낌이 날 수 있게 잘 가공한 느낌이 들어요. 워낙 큰 디테일이 없어 크게 단점은 없는데 의도된 실루엣이겠지만 개인적으로 저는 어깨 라인이 조금 아쉽더라고요. 각지고 뚝 떨어지는 느낌? 이런 실루엣을 보여주는 코트는 저보다 키가 크신 분들한테 잘 어울리실 것 같네요. 기장은 S 사이즈 기준 백구 센티미터로 백육십구인 제가 착용 시 역시 무리는 없었고 준수한 원단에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디자인을 선호하시는 분들이라면 쿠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벨리에 컬럼 더블 발마칸 코트예요. 이 아이템은 룩북을 보자마자 눈여겨봤던 아이템인데 실제로 받아보니 가격 대비 다양한 이면을 만족시켜주는 아이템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먼저 컬러가 굉장히 영롱한데 광택감을 적절히 풍기는 그레이 컬러로 고급스러움이 굉장히 돋보였는데요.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디테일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죠. 보시면 플라켓 주머니가 큼지막하게 부착되었고 앞판에 좌우 절개 디테일이 있어 원단의 각을 더 잘 잡아준과 동시 절제 있는 포인트 요소로도 비춰지더라고요. 원단은 울 백인데 촉감은 굉장히 부들부들했고 두께감은 너무 두껍지도 얇지도 않은 가장 중립적인 두께감을 보여줬습니다. 제 기준 이번 시즌 전개된 발마칸 코트 중 가장 희소성 있고 가격 대비 좋은 스펙을 보여준다고 생각하는데 단점이라면 기장? S 사이즈 기준 기장이 백십팔 센티미터예요. 와, 코트를 다 덮으면 제 다리가 오십 센티미터만 남는 격인데 솔직히 수선을 바로 보려고 했지만 생각보단 입을만 하더라고요. 제 생각엔 소매 기장이 잘 맞았기 때문에 기장의 밸런스가 그나마 맞아 들어간 게 아닐까 싶은데 기장 수선은 추후 고민 좀 해봐야겠습니다. 아무튼 기장을 제외한다면 저한텐 베스트인 아이템. 네 번째, 애프터프레이 투어리스트 발마칸 코트. 이미 작년부터 핫했던 아이템인데 전면에 배치된 세 개의 포켓과 오리지널 발마칸의 특징들을 아주 잘 발현한 아이템이에요. 보시면 래글런 슬리브와 Prussian 칼라가 아주 잘 구현이 됐는데 소매 쪽에 절개 라인이 하나 더 있어 어깨부터 떨어지는 소매 라인이 좀 더 강하게 잡히더라고요. 원단은 울 나일론 혼방인데 솔직히 부드러운 느낌은 아니었고 강직도가 어느 정도 있으면서 피부에 닿았을 때 크게 불편하지 않은 살짝 거친 느낌이었어요. 기장도 S 사이즈 기준 백육 센티미터로 키 불문 누구나 접근성 좋게 착용할 수 있는 사이즈 감이었는데 확실히 파츠 구석구석 디테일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취향은 확실히 탈 것 같아요. 그리고 가격대가 높습니다. 그러니 내게 꼭 맞는 옷인지 내게 꼭 맞는 아이템인지 냉정하게 checking 후 마음의 장바구니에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다섯 번째, 블랭크룸 발마칸 울 코트. 이 아이템 역시 레글런 슬리브를 차용하는 등 오리지널 발마칸 코트에 디테일들이 많이 적용되었는데 거친 원단의 느낌과 대비되게 카라와 소매의 비조 장식이 굉장히 라이트하게 들어간 느낌이에요. 보시면 카라가 둥근 곡선을 그리지만 굉장히 작게 디자인되었죠. 그래서인지 착용하는 내내 굉장히 재밌는 코트다라는 느낌을 크게 받았어요. 그리고 원단은 울 나일론 혼방인데 원단의 텍스처가 헤링본 원단을 떠올리게 하더라고요. 그만큼 원단감이 주는 재미는 큰데 막 부드러운 느낌의 촉감은 아니에요. 제 생각엔 단순 착용감 좋은 부드러운 원단감이 아닌 의도적으로 헤비한 아우라를 뽐내기 위해 거친 느낌의 원단감을 연출하지 않았나 싶어요. 그렇다고 까끌거리는 느낌은 아니고 돌기가 야들야들 느껴지는 느낌? 기장은 백십 센티미터인데 백육십구인 제가 착용 시 딱히 이질감은 없었고 개인적으로 오늘 소개 코트 중 원단이 얇은 편이기 때문에 가장 착용감이 편하면서 어떤 코디든 잘 녹아들었어요. 특히 모카 컬러가 굉장히 이쁘기 때문에 멋스러운 데일리 코트로 활용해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마지막은 포터리 멜톤울 맥코트. 오늘 소개 코트 중 가격대가 가장 높아요. 사실 다양한 브랜드에서 고가의 코트를 많이 전개했기 때문에 그 가격대에 납득 가능한 아이템 딱 하나만 고른다면 어떤 것일까 많이 고민했었는데 큰 돈 들인 만큼 오래오래 질리지 않을 기본에 충실한 아이템이 좋을 것 같다 생각해서 포터리로 최종 select하게 됐어요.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쿠세가 들어가지 않은 투박한 실루엣, 그리고 원단. 먼저 원단의 경우 melton wool인데 쉽게 말해 고열로 압축한 원단이라고 생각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melton 원단은 보통 빡빡하고 굉장히 헤비한 느낌이 크게 드는데 포터리의 melton 원단은 강직도는 있지만 부드러움이 공존하는 아주 모순적인 느낌이 크게 들었어요. 이런 원단은 국내에서 많이 접해보진 않았는데 제 생각엔 원단 공수 과정이 쉽진 않았을 거라 생각이 드네요. 디테일의 특징이라면 간결함? 크지 않으면서 볼륨감 있는 카라, 플랩 포켓, 그리고 버튼. 근데 버튼을 보면 이런 헤비한 실루엣과 대비되게 비교적 작은 편이에요. 사실 코트뿐만 아니라 포터리의 아이템들에 사용된 버튼들이 대부분 작은 편인데 좋은 원단 그리고 간결한 실루엣이 디테일들에 묻히지 않게 최소한의 크기로 세팅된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기장은 작은 사이즈 기준 백팔 센티미터인데 소매 기장이 저한텐 조금 길고 전체적으로 헤비한 피팅감을 보여주기 때문에 확실히 여유 있는 실루엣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이 아이템 겉만 봤을 땐 평생 함께할 질리지 않을 슈퍼 베이직, 스펙은 그야말로 하이 퀄리티로 오래오래 함께 늙어갈 동반자 같은 코트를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릴게요. 아이템 선정 기준은 정말 다양한 취향에 모두 맞추려고 노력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에겐 worst, 누군가에겐 베스트였을 것 같은데 자신의 체형에 맞는 사이즈, 자신이 추구하는 디자인, 그리고 원단의 특징들을 잘 파악해 보시고 여러분들의 옷장에 이런 발마칸 혹은 맥코트 형태의 겨울 아우터 꼭 하나쯤 구비해 보셨으면 좋겠네요. 그만큼 다양한 이면에 남자의 멋을 가장 잘 살려주는 아이템이거든요. 제 생각엔 사이즈 때문에 정말 고민이 많으실 것 같은데 몽땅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함께 고민해 드릴게요. 그럼 오늘의 영상이 우리 반바지들한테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